강보영과 뼈 때리는 진실 톡톡.
정유선의 뼈 때리는 진실 톡톡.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추석, 추석 잘 보냈어요?
머리 많이 길렀다. 아, 네.
음, 그쵸.
가족들 보고 너무 좋았고, 많이 먹었는데 집에 체중계에 딱 올라갔더니 체중 변화가 없었어요.
예, 예. 괜찮았어요.
그래서 너무 행복합니다.
오, 이야, 역시 약간 운동하고 있잖아요. 지금 간헐적 단식하고.
간헐적 단식과 운동을 병행하고 있는데 운동을 해봤자 플랭크 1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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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효과 있어요?
저는 조금 더 해봐야지 알 것 같고, 근데 걷기를 꾸준히 하고 있거든요. 30분씩.
아, 맞아. 운동이 진짜 중요해. 그죠? 어, 어.
그래서 간헐적 단식하고 운동을 조금씩 꾸준히 했더니, 조금 천천히 빠지긴 하는데 4kg 빠졌어요.
네, 예, 예. 그래도. 우와, 많이 빠졌다.
아직 한 달 안 됐는데 4kg 빠졌어요.
아, 그렇구나. 저는 많이 안 빠졌는데. 분발해야 되겠습니다.
화이팅! 제가 7시 이후로 정말 안 먹어요.
아, 그래요?
그리고 밀가루 음식을 진짜 많이 라면 좋아했는데 라면 끊었지, 밥 조금 먹지, 빵도 거의 줄였지.
어, 어, 탄수화물 줄이는 게 중요하구나. 그죠?
다들 그렇게 얘기하시길래 했더니 도움이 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 맞아.
그 점장님.
응, 응,
그런데 요즘에 저한테 가르쳐주신 비밀 레시피가 있잖아요.
응. 맞아요.
래디언솜.
그거 해봤어요?
아직은 못 해봤고요.
아, 못 해봤고, 네, 예, 예.
제가 쓰는 양이 좀 남아서 이거 다 쓰고 나면 만들어서 한번 사용해 보려고 하는데 점장님은 써봤는지 궁금하더라고요.
음, 음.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저 지금 쓰고 어제 아침에 그거 하고 메이크업하고 오늘 아침에 하고 메이크업을 했는데 어때요?
네.
제 광을 좀 잘 봐주세요.
이 광이 래디언솜 확실히 달라요.
예, 예. 그죠? 다르죠?
예전에 화장품은 광이 그냥 반짝한 광이었다면 레디언솜은 약간 펄감 있는 은은한 광이, 고급스러운 광?
어, 어. 네, 그쵸. 예, 예. 그쵸. 약간 고급스러운, 예, 맞아요, 맞아요.
딱 그런 느낌이에요.
그쵸. 그 묘한 그 광이 나요. 그래서 되게 예쁜 광이고 약간 진주 펄 그런 느낌의 광이 나거든요.
네.
예, 근데 저는 이게 하얗다는 느낌하고는 좀 더 다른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것 때문에 되게 지금 이제 고객들의 반응이 되게 좋아요. 그리고 저는 그 전에는 이게 세 개밖에 안 되잖아요. 그래서 토너고 앰플이고 크림이고 하니까 따로따로도 썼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레시피를 만들었어요. 세 개를 일정 분량으로 섞어서. 예, 그랬는데 그게 훨씬 더 흡수력도 좋고 이렇게 밀착감도 되게 좋고 메이크업을 했을 때 훨씬 더 반짝거려요.
네. 그러면 이게 따로따로 썼을 때보다 시너지 효과가 좀 난다는 말씀이신 거죠?
예, 훨씬. 예, 예, 예.
진짜 궁금하다.
완전 달라요. 한번 진짜 만들어서 꼭 써보시고, 이게 정말 어떤 흡수가 쫙 되면서 그 비비까지 발랐을 때 완전히 물먹은 이렇게 좀 묘한 광이 나면서 반짝반짝한 그런 좀 진주빛 광이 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진짜 좀 달라요. 이거는 써봐야 알 수 있어요. 써봐야. 정말 강추드려요, 강추.
진짜 기대되는데요.
예, 정말.
그 레시피 쉽더라고요.
예, 어렵진 않아요.
그냥 섞기만 하면 되니까 비율대로.
예, 예, 예. 맞아요.
정말 써보고 좋아지면 제가 저희 지인 고객들한테 추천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섞어서. 예, 예. 음, 음, 음. 네, 맞아요. 되게 간편하고 또 그냥 줬을 때 제가 그 특히나 어르신들 이렇게 만들어 드렸을 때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음.
이렇게 하나만 발라도 되니까 좋아하고, 예, 예.
맞아, 맞아. 귀찮지 않아서, 그죠?
그렇게 해서 좋지.
아, 그렇네요. 따로 쓰는 것보다는 합쳐서 그냥 쓰라고 말씀드리면 고객들은 진짜 편하겠다.
예, 예. 음, 맞아.
효과는 두 배인데, 그죠?
그쵸.
아, 완전 good idea입니다.
네, 너무 좋아요. 너무 좋고, 그다음에 저는 레디언썸의 요새 그 효과를 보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
음, 음,
그래서 그 제 동생도 아는 언니를 소개를 시켜줬는데 그분께 지금 이제 레디언썸을 보내드렸거든요.
음.
그랬더니 제 동생 인스타에 댓글이 달렸더라고요. 이 레디언썸을 섞어 쓰지 않았어요.
오,
그분은 그냥, 예, 따로 썼는데도 3일 만에 백설공주가 됐대요.
그냥 따로 썼죠? 아, 백설공주?
네, 그래서 3일 만에 자기 백설공주가 됐다고 너무 좋다고 이번 화장품 대박이라고, 네, 그렇게 또 저기 댓글을 달아주셨고, 또 한 분 같은 경우는 그 이제 엄마 선물을 했대요, 이번에.
아, 어, 어, 음,
그랬는데 엄마가 정말 며칠 만에 완전 톤업이 된 거예요. 확 이렇게 정말 이렇게 밝아진 피부를 갖게 된 거예요.
어,
그래서 저는 이거 진짜 그 50대 좀 넘어가고 60대 분들한테, 네, 완전.
네네네네. 좀 사모님들 보면 얼굴이 칙칙하시잖아요.
그쵸.
맞아.
어쩔 수 없어. 그거는. 그러니까 나이가 들면서 우리가 칙칙해질 수밖에 없어요.
음,
근데 그거를 확실하게 싹 바꿔줘요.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권해드리면 아마 진짜 고맙다는 소리 들으실 거예요.
음. 아, 진짜 많이 추천을 해드려야겠다.
어, 네.
저도 근데 레드연소 쓰고 진짜 많이 좀 밝아졌거든요.
음, 음,
근데 저는 이제 제 스스로 느끼는가 혼자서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때 가게에서 혼자 이렇게 노트 정리를 막 하고 있는데 멀리서 손님이 보시더니 얼굴 왜 이렇게 하얘졌니?
네, 네. 어, 어, 어. 네, 네. 아, 그래요?
화장을 좀 많이 했냐고.
아, 그래요?
저는 그 얘기를 듣는 순간 되게 기분은 좋았죠.
어, 어, 네, 네, 네.
아, 이게 효과가 있구나, 진짜. 꾸준히 열심히 썼더니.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그 옆에 있는 손님이 그게 뭔데?
어, 어.
이렇게 물어보게 된 거죠. 그래서 그때 그 자리에서 레디언선 주문을 받았었거든요.
아, 진짜요?
제 얼굴 보고 환해졌다는 얘기 듣고 옆에 있던 분들이 그럼 나도 한번 써볼까?
뭐야. 아, 네.
나 되게 칙칙한데? 이렇게 된 거죠.
음,
저도 쓰면 쓸수록 조금 더 밝아지는 것 같아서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맞아. 음. 맞아.
진짜로.
이게 중독돼요. 그래서 저는 예전에 이제 어렸을 때부터 까무잡잡한 피부가 되게 컴플렉스였어요.
음. 아, 저도 그래요.
네, 근데 요즘에는 저 진짜 많이 하얘졌고, 사람들이 처음 보는 사람들은 제가 피부 검다고 하면, 까맣다고 하면 어디 가요?
음, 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아, 내가 많이 되게 하얘졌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 정도로 완전히 피부 톤이 바뀌었어요.
맞아, 맞아. 아.
저는 그게 되게 정말 저에게는 너무나 진짜 감사한 레디오솜이죠.
아, 근데 진짜 얼굴 탄력도 생기고, 얼굴형도 잡아주고, 이제 화이트닝 효과까지 볼 수 있으니까 정말 시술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정말.
음. 네, 네, 그치. 예, 예. 어우, 시술은 정말, 그냥 최대한 미루고 있어요.
음. 그리고 저도 이번에, 이제 명절인데 그 전에 막 바쁘고 정신이 없어서 관리를 못 하고 있었어요.
<laughs> 네, 예, 예. 어, 네, 예, 예.
그래서 피부가 또 관리를 안 해주면 칙칙해질 수 있잖아요.
음, 음. 네,
그래서 저희 부세부를 매일매일 5세트를 반복을 했었어요. 한 3일 정도? 그렇게 바짝 딱 해주고 이제 명절 다 갔더니 <gasps> 저희 여러 주변에 있는 친척분들이 얼굴을 왜 이렇게 반짝반짝하고 예쁘냐고 몇 분 얘기를 그렇게 해주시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정말 갑자기 뭔가 관리 케어가 필요할 때도 우리 화장품으로 충분히 가능하구나.
맞아요.
진짜 그걸 또 한번 느꼈어요, 진짜로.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계속 꾸준히 썼던 분들은 정말 그 전날에 부세부 좀 충분히 해주시고 약간 크림으로 도부 해주시고 주무시잖아요.
바로 효과 봅니다. 완전.
다음날 아침에 완전 광빨 장난 아니에요.
그렇죠.
진짜.
이 화장품 때문에 걱정이 없어, 피부에 대한.
그쵸. 예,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서.
계속해서 이제 나이를 거꾸로 먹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저도 이렇게 얼굴 라인이 계속 작아지고 있어요. <laughs>
저도 지금 최고 몸무게 찍었는데 얼굴만 보면 다 살 빠졌냐고 얘기를 하니까 매번 감사하죠, 인셀덤 화장품한테.
아, 그쵸. 와, 몰라요. 예. 예. 그니까. 그쵸. 맞아요. 그러니까 얼굴만 보면 몰라. 근데 이래서 안 돼. 살을 빼야 되는데 이 얼굴이 이렇게 <laughs> 이렇게 되니까 그러게.
저 4kg 빠졌다니까요. 나 4kg 빠졌어.
그래서 진짜 인셀덤 화장품은 쓰는 만큼 좋아져요.
맞아요.
그래서 정말 제대로 한번 써보시고 만약에 효과가 없다 그러면 좀 방법을 바꿔보세요. 방법도 바꿔보고 또 섞어도 써보고 이렇게 지금 관리 받으시는 분들한테 전화를 하실 때 아니면 또 저희한테 전화를 주셔서 이렇게 좀 제대로 써서 효과를 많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비밀 레시피 궁금하신 분들은 연락주세요.
연락 주세요. <laughs> 네, 진짜 같은 화장품을 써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완전 효과가 다르거든요.
가르쳐드릴게요. 맞아요, 맞아요.
인셀덤 쓰고 예뻐집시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뻐집시다. 화이팅!